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부천 여월동에서 가장 핫했던 현장인데요. 이제 마지막 한 세대, 포룸도 두 개 남아있던 게 완판이 되었습니다. 쓰리룸 남은 딱 한 세대를 촬영을 왔는데요. 이 집은 한 개동 스물아홉 세대 십일 층으로 구성된 아파트 등기의 집이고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담을 타입은 분양 평수로 삼십사 평형, 구조 구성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세 개, 현관 팬트리까지 널찍한 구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근에 가까운 역으로는 서해선 원종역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집 앞에 대형마트, 스타벅스, 맥도날드까지 다양한 인프라는 다 있고 학군까지 밀집되어 있는 정말 살기 좋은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월동 일 등 아파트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이쪽에 보시면 신발장 화이트톤으로 키 큰 장 세 칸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 유리로 된 문이 있는데 이 안쪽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널찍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중문은 스윙도어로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널찍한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사천오십입니다. 널찍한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 단 등으로 아주 밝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이쪽은 광폭 타일 사용하셨는데 여기다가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널찍한 티비 충분히 시청 가능하시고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은 실크벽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널찍한 소파를 충분히 설치 가능합니다. 넓게 쓸 수 있는 거실이고요. 뒤로는 이중창 잘 들어가 있고 채광이 아주 좋네요. 지금 커튼을 설치해 놨는데도 이렇게나 채광이 잘 들어오는 아주 좋은 채광을 볼 수 있는 거실이고요. 자, 돌아서 또 주방도 널찍합니다. 모든 공간이 널찍한 것 같은데요. 십일자 형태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쪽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일랜드 식탁에다가 의자 설치하시고 식사를 하셔도 되고 의자를 별도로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면형 싱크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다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도 여유 있게 되어 있고 조리기구는 가스 쿡탑에 위쪽에 매립후드 잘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 이 공간이 넓어가지고 요리하시기 참 동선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데는 냉장고, 삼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공간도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주방 옆으로는 문이 하나 있고 베란다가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주방 부족한 수납을 하셔도 되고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재활용품까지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고 여기는 환기창까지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베란다까지 보여드렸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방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널찍한 안방이 있는데 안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천오백에 삼천삼백오십으로 널찍한 폭을 자랑합니다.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도 채광이 좋습니다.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두셔도 넓게 사용 가능하고, 이쪽으로 보시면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에 수도 들어가 있습니다. 청소하시기 편하실 것 같고, 여기는 워시타워는 따로 설치하지 마시고 묵은짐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에서 쓰시는 용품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채광이 너무 좋아서 더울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고-, 여분 공간이 있는데 여기까지만 삼천오백이라 넓게 사용 가능하고요. 이 안쪽 공간은 따로 재드리진 않았습니다. 시스템 장이나 아니면 화장대 등 놓고 이용하시기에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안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충분히 샤워 가능하시고 장도 큼지막하고 타일 색감도 선택을 잘하신 것 같습니다. 모서리 선반도 두 개나 들어가 있네요. 넓게 사용 가능한 안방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나가서 왼쪽에 있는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널찍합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이천칠백오십에 이천육백으로 꽤나 널찍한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쪽도 다 트여 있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대피 공간이 있는데 뭐 베란다 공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장 같은 거 짜가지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다시 현관 쪽으로 이동해서 남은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측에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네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삼천오십에 이천오백오십으로 이 방이 조금 더 직사각형으로 넓은 것 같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쪽도 다 트여 있고, 자녀분이 넓은 방을 원하면 이 방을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옷방 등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방마다 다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답게 역시나 사이즈 좋고요. 샤워하시기 충분히 널찍한 공간, 거울장도 크고 젠다이도 튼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월동 일 등 아파트를 보여드렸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았고요. 평수도 평수지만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이뻐가지고 빠르게 조기 완판되어가는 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